그래서 좀 힘들었던 마음도 그렇고 착잡했던 마음도 다 풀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강색 대표, 그리고 센스 있게 구호라 신나는 음악, 그리고 구호 이런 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중국하고 일본하고 충돌이 굉장히 있죠. 그래서 중국이 깡패마냥 뭐 관광객을 뺀다, 일본을 압박하고 그러는데 일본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네, 반도체, 그 중국의 반도체 산업은 일본의 핵심 기술 없으면 돌아가지 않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중국의 해군은 일본 기술 없으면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청일전쟁 때와 같이 중국과 일본이 해군으로 붙으면 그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국내에서 종중 언론들이라든지 중국을 지나치게 공포심을 갖고 보는데요. 중국은 그렇게 강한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중국은 식량이 전쟁을 수행할 만큼 식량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벌써
에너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일본하고 비교해서 보면 일본의 일반 국민들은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그 대신 우리나라 국민들은 여기 자유시민들 여러분들과 같이 강인하고 씩씩하고 이 나라를 지키죠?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 하면 정치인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들은 지금과 같이 부강한 나라를 그리고 강한 나라를 오랫동안 준비해온 겁니다. 우리나라가 발전주의 국가 모형으로 세계 10대 강국이 된 부분은 박정희 대통령이 일본 모형, 그러니까 발전주의 국가 모형으로 이 나라를 위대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 그리고 종중 매국 세력인 여야만 물리치면 우리나라의 자강은 저절로 되죠.
벌써
여러분, 지금 globalist 세력이라든지 deep state 세력과 중국 공산당과 부정선거 세력이 서로 얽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들과 싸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이재명을 물리치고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것은 자명합니다. 맞죠?
벌써
저는 그렇게 비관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항상 조선 이후부터 정치인, 지도부가 허약했지만 그것을 누가 막아냈습니까?
국민!
국민들이 막아냈죠? 이번에도 그렇게 국난을 극복하고 다시 도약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